안녕하세요. 랜선 베트남의 하경옥입니다. 오늘 8월 11일 화요일 오후 8시 베트남 하노이입니다. 오늘 확진자는 16명 발생했고요. 다낭 10명, 꽝남 4명, 꽝찌 2명으로 총 863명을 기록했습니다. 사망자는 다낭시의 사회적 격리는 지난 7월 28일부터 시작되어 오늘이면 끝나는 날인데 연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최근 다낭시와 관련한 확진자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후인 득터 다낭시 인민위원장은 지난달 28일부터 시작된 사회적 격리를 추가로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낭시는 식료품이나 의약품 구매, 직장 출퇴근, 그리고 긴급 상황이거나 필수 상황이 아닌 경우 외출 자제를 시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다낭시 질병관리통제센터는 코로나 추적 가능 범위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2차, 3차 감염 가능성에 노출된 시민들의 혈액을 채취해 코로나 검사를 신속히 받는 속도를 늦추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7월 25일부터 현재까지 다낭시에는 코로나 확진자 273명이 발생했고요. 베트남 전체 사망자 15명 중 다낭시만 사망자 12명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의 영향으로 베트남에서 영업 중단, 폐업하는 사업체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트남에서 올 들어 7월까지 일시 영업 중단하거나 폐업한 사업체 수가 63,500개로 전년 동기 대비 12%가 급증했습니다. 오늘 11일 베트남 기획투자부 사업등록관리국에 따르면 일시 영업을 중단을 등록한 업체는 약 33,000개로 이는 2015년 이후 가장 많은 것으로 지난 5년 동안과 비교시 40%나 증가한 수치를 기록했다고 말했습니다. 폐업 또는 일시 영업 중단을 등록한 사업체 대부분은 자본금이 100억 동, 약 미화로 약 43,000 달러 이하이며 운영기간이 5년 미만은 영세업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는 부동산, 엔터테인먼트, 식음료 업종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약 8,940개 업체가 업종을 변경했고 21,800여 개 업체는 청산 절차를 밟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소매, 제조, 건설업종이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신규로 창업한 기업은 올해 7월까지 7만 5천 개로 이 숫자도 지난 5년 중 가장 적었습니다. 중단 후 운영을 재개한 업체는 2만 8,500개로 18% 증가했습니다. 베트남 기획투자부 관계자는 이 자료는 올해 초와 비교시 코로나19 팬데믹의 충격이 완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베트남은 7월 한 달 동안 해외에서 자동차 약 4,000대를 수입했습니다. 베트남 세관국에 따르면 베트남은 7월 한 달 동안 1억 4천만 달러 규모의 완성차 총 4천여 대를 해외에서 수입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 6월과 비교시 6.3% 증가한 것으로 대부분은 태국, 중국, 인도네시아 3개국에서 수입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올 들어 7월까지 총 4만 4천 대 10억 1,300만 달러 규모의 완성차를 수입했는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물동량 48.3%, 비용으로는 47.6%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베트남 기획투자부와 세관국의 발표를 보면 올해 6월보다는 7월의 지표가 개선되었는데요. 베트남 코로나19 2차 팬데믹이 7월 말부터 시작되었으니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